황순원의 감사 일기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하루의 창을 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아침에 창문을 열 때마다 신선한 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면 남편과 함께 그 시원함을 느끼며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감사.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선물로 받은 크리스천은 하나님의 존재를 알기에 증명할 사명이 있습니다. 극적인 상황에서 누구를 찾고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고 불신자들이 감동을 받아 하나님을 알게 되기에 오늘도 증인의 삶을 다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우상은 공포를 주어 신에게 공을 세우지 않으면 벌을 준다고 믿습니다. 심지어 아들을 제물로 드리면서라도 불안을 달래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공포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하나님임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섯 번째 감사. 사도 요한은 사랑의 화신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서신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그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강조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할 것을 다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멀리 타국에서 한밤중 상담 전화가 왔습니다. 사모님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쉽게 하는 수용이나 이해가 남편에게는 어렵다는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가장 가까운 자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또 이 어려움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를 경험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보이는 이웃을 향한 사랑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라 공포요 폭력입니다. 예상치 못한 언어폭력 앞에서 진정한 사랑의 언어를 찾아 연습할 필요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덟 번째 감사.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처럼 칭찬의 중요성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옳고 그름에 근거한 칭찬은 때로 평가처럼 느껴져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감탄을 아끼지 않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에 함께 놀라며 감탄사를 아끼지 않는 자세를 훈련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자녀 삼아 즐기고 싶으셔서 만드셨고, 어떤 모습도 그의 눈에는 아름답고 사랑스럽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묵상할 때 좌절과 공포에서 자유함을 얻으니 이것이 복음의 위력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째 감사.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이 기쁘고 반가운 소식이 전해져 깊은 우울과 공황에서 자유함을 얻기를 바라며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